엔씨소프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주에서 또 골라오셨네요.
예, 게임주 그동안 뭐 여러 게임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었던 것에 비하면 엔씨소프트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엔씨소프트가 어, 새로운 게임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라는 점, 이러한 점들 때문에 그런데요.
음.
최근에 엔씨소프트 그리고 어, 리포트를 보면 어, 이 기대감이 그렇게 좀 커지지 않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가는 전혀 다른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완전히 바닥을 잡은 그러한 완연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최근에 게임주 중에서 소외받았다라는 점을 어, 그동안 좀 한풀이 하듯이 오늘 이제 삼 일째 어, 강한 양봉이 펼쳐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상대적으로 뭐 엔씨소프트 하면 어, 현재 지금 뭐 리니지를 필두로 해서 여러 게임에 있어서 어, 그동안에 워낙 많은 유저들을 좀 확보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현재 지금 박스권 상단을 어, 강하게 뚫어주는 그런 모습들이 현재 좀 보여주고 있죠. 이런 모습들을 감안하게 된다라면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 어, 다른 게임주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오르면 이런 건 감안하게 되면 어, 관심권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종목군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차트 유망주이기 때문에 규모별로 아니라서 첫 번째부터 이렇게 대형주가 딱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얼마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어, 사십오만 원 수준, 어, 직전 고점인 사십오만 원 수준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손절매는 어, 현재 구간대, 상승 구간대인 삼십칠만 원 수준에서 어, 손절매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